나는 최근에 새로운 경험을 하나 했거든.
어,
진짜 새로운 도전이죠, 어떻게 보면. 그것도 나한테 굉장한, 굉장한 어떻게 보면 위기였어.
음,
새롭게 오신 이제 우리 회사에 어떤 분이 계신데 그분이 멘탈적으로 굉장한 실은 좀 도움이 되더라고.
음, 음,
대화를 나눠보니까.
음,
불과 3일 전에 동네 산에 올라가서 둘이 정말 그 사람들 지나다니는 데서 명상도 하고 발성 연습도 하고 연기도 하고 한 3시간 동안 그렇게 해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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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처음에 너무 쪽팔린 거야.
음,
사람들 막 지나다니 쳐다보고. 근데 명상을 그때 나는 처음 해봤거든.
음, 음,
명상을. 엄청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
음,
머리에 꽉 차 있던 게 뭐가 이제 좀 빠져나간 느낌? 그래서 아침마다 자고 일어나면 한 10분 동안 이렇게 가만히 있어. 좀 이렇게 내뱉는?
근데 이제 뭐 수없이 많은 위기를 겪고 해결하고 하면서 나는 생각이 든 게 어떤 그 위기의 크기마다 틀릴 거 아니야.
음.
근데 이 한 위기를 딱 이겨내면 그만한 기회가 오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요만한 위기를 이겨냈더니 이만한 기회가 왔고, 진짜 2년 전에 이만한 위기를 이겨냈더니 이만한 기회가 오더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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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
그래서 위기가 오면 어? 저 기회가 오려고 하나? 라는 생각을 하거든.
어, 맞아요.
이거 쇼츠다, 쇼츠.
진짜 나도 그렇게 생각해, 진짜.
근데 이제 그만 기회도 그만 왔으면 좋겠어. <laughs> 충분히 만족해 이제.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잖아. 우리가 관리자로 막 회사에서나 뭐에서나 책임자로 있으니까.
예, 예.
나는 사실 왜 지금 위기라고 느끼냐면 모든 이런 상황들 때문에 위기라고 느끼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들은 다 결국에 다 극복할 거야.
음, 음,
왜냐면은 작년, 재작년에 이미 이것보다 경제적으로 더 큰 위기를 극복을 했기 때문에 자신이 있는데 뭐가 힘든 거냐면 우리가 조력자 증후군이라고 들어봤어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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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증후군?
조력자 증후군.
조력자 증후군.
아, 내가 이 사람을 챙기고 이 힘든 사람을 도와주면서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거거든.
어.
음,
근데 저는 그걸 엄청 오래 해왔거든요.
오, 오, 나도 있어.
난 좀 있는 것 같아 나도.
그거를 내가 엄청 오래 해왔어. 그래서 지금 내가 하는 모든 사업들이 다 남을 도와주다가 돈을 넣게 되고 돈을 넣게 되니까 또 이렇게 커지게 되고 한 경우인데 요새는 남의 얘기를 듣고 싶지가 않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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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해결해줬어.
그럴 수 있지.
다 이제 다 살만해.
그치, 그치.
내가 힘드니까 누구한테 말할 사람이 없는 거야.
그치.
왜냐면 나한테 도움을 요청했던 사람들한테 내가 가서 사실 내가 이런 말을 못 하는 거야.
그치.
왜냐면 이 사람들 난 이미 너무 환상으로 보고 있어.
음, 그렇지.
나를 정말 나는 이런 사람인데 이만한 사람으로 보고 있고
그럴 수 있지.
음,
내가 힘든 얘기를 말을 못 꺼내겠는 거야. 그 조력자 증후군 뒤에 정작 내가 누구한테 이거를 해야 되나 그게 좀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나도 그랬었어. 맞아.
내가 이게 에너지가 빨릴 것 같으면 쉽게 얘기해서 우리 스타로 치면 내 쉴드가 깎이면 나중에 내 피가 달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아 지금은 내 쉴드가 깎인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칸 같다고 보시면 돼.
어,
스타크래프트 아칸.
음, 그치.
되게 크잖아. 피도 360이고. 근데 쉴드가 350이고 피가 10인 거야.
맞아.
그냥 EMP 맞으면 나는 누가 벌처가 툭 하면 난 죽는 거야. 약간 요새는 그런 느낌?
어. 야.
옛날에는 그냥 골리앗이었다면 지금은 약간 아칸 같은 느낌?
진짜 나도 어느 쇼츠인가 뭘 보다가 정말 내가 힘들 때 정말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 라는 부분에
응, 응.
음,
대해서 정말 힘들 때, 실은 와이프한테도 얘기 못할 때, 나도 좀 안 하는 편이긴 한데 별로 없더라고.
아유, 나는 절대 안 해.
정말. 그래서 내가 힘든 부분을 정말 여기 속에 있는 것까지 다 끌어냈을 때 풀려.
맞아.
뭔가 풀려요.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이 실은 내 주변에 몇이나 있을까?
응,
한두 명 정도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정말 많이 참는 거야.
음.
근데 안 참아도 될 것 같아. 나 그거 했을 때 되게 좋았거든.
응.
뭐,
지웅이는 큰 위기 왔을 때 이겨냈잖아. 뭘 얻은 것 같아?
우선 생각하는 게 좀 바뀌었어요.
생각의 깊이?
그게 그때는 위기가 아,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오지?
응, 응, 응.
음, 음,
내 인생은 왜 이러지? 왜 이렇게 꼬이지? 그래서 제가 개명을 했거든요. 그때 개명을 한 거예요.
아,
아, 진짜?
네, 이름 탓도 한 거예요.
음, 맞아, 맞아.
이름 탓까지.
어,
근데 그 이후에도 계속 개명을 하고도 안 좋은 일이 생기고 했는데 위기랑 경험이 어떻게 보면은 똑같은 얘기잖아요. 그래서 위기라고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계속. 그냥 새로운 경험을 해서 앞에 미래에 이런 또 위기가 안 오겠다라는 생각을 바꾸니까 그냥 새로운 경험을 했구나, 또 다음에 조심해야지 이렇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 계속.
음,
난 그 위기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위기는 내 그릇이 깨지는 거거든.
음.
근데 그릇이 깨지면 그릇이 커진다. 그러니까 내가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점점 커지는 거야.
음,
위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거기에 중간중간 살이 붙어서.
그래서 어떤 약간의 힘든 일도 힘들지가 않아져. 근데 얼마나 많이 내 그릇을 키웠냐에 따라 틀려지는 거지. 항상. 좋게 생각해, 항상.
근데 이 말이 맞는 게 그릇이 커질수록 내가 담을 수 있는 그런 거 포용력도 더 커지는 거고 사람도 마찬가지. 우리가 사람 그릇도 있잖아.
맞아요.
진짜 그런 그림 있잖아.
음, 음, 음,
인디언이 누가 뭐 화살 쐈어. 근데 그 삽화거든? 누구를 안아줬어.
음.
근데 그 안아준 사람 등 뒤에는 화살이 이미 겁나 박혀 있어.
아,
근데 이 안아준, 이 안긴 사람 등 뒤에는 화살 하나 박혀 있어.
음, 음,
더 큰 아픔을 겪은 사람이 덜 아픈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거든.
음, 음.
맞아.
근데 얼마 전에 우리 아들이 내가 회사에 있는데 전화가 왔어, 우리 와이프한테.
응, 응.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졌대.
음.
근데 심하게 다친 거야.
아이고, 깔았구나.
완전 깔았어.
응,
근데 이번에 다쳤던 게 세 번째야.
응,
첫 번째, 두 번째는 많이 안 다쳤어.
응,
근데 얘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내가 다음에 자전거를 타는 게 위험하겠다가 아니고 더 조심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응, 응.
그럼 얘는 우리랑 생각하는 방향이 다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일이 큰 위기가 닥쳤을 때 이거 또 하면 또 망가지겠지, 뭐 계속 그런 것 때문에 실은 극복이 어려운 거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우리는 순수함을 배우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를 들어보면 다들 각자 해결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땐 그거 같아요. 결국에 다 내가 해야 될 일이다.
음.
어. 그다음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사실 그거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한 명 한 명 한 번씩 얘기를 좀 들어보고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그 위기가 어떻게 보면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리스크 관리, 앞으로 좀 예상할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 평상시에 좀 적어두고 최대한 안 올 수 있도록 좀 연습해보는 것도 좀 추천드리고 싶고, 우리가 받아들인 마음이 이미 되어 있다면 좀 극복도 빠를 거예요.
음, 음,
이 이야기를 통해서 조금 위로가 되셨다면 빨리 지금 당장 산책하시고 <laughs> 명상하시고 책 읽으시고 다른 일에 좀 집중 한번 해보시면 또 어떤 위기 돌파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겁니다.
음,
저희가 이제 인생을 살면서 위기는 100% 옵니다. 무조건. 위기를 극복하는 건 아까 말씀하신 대로 행동을 하면 되거든요. 무조건.
음.
그냥 한탄하면서 내 인생 왜 이러지라고 하면은 구렁이에 빠지는 거고, 그걸 극복하려고 행동을 하면 되는데 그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목표가 좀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쵸.
여러분들도 위기가 오면은 한탄하지 마시고 좀 어떤 특정의 목표를 세워서 한번 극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위기는 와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게 성공한 사람들 보면 대부분 평탄한 삶을 살지는 않았어.
그쵸.
대부분 어떤 큰 위기를 다 딛고 일어선 건데 위기가 안 온다고 하면 나중에 위기가 왔을 때 이겨낼 수가 없거든.
음.
근데 여러분들도 위기가 왔을 때 이걸 위기라 생각하지 말고 또 다른 기회라 생각하시면 생각의 전환이 되실 거라 생각하고
음.
패러다임.
힘든 위기일수록 더 큰 기회가 이제 기다리고 있다. 근데 그걸 이겨내냐 아니면 중간에 포기하냐는 여러분들의 마음이니까
음.
음,
현명하게 위기를 극복해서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는 그래요. 말은 행동의 씨앗이잖아요. 행동을 바꾸려면 저는 말 끝부터 바꿔야 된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그래서 저래서 이래서 이래서 힘들고 저래서 힘들고, 그 서를 저는 좀 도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이래도 해야지 저래도 해야지, 그래서 힘들어?
음.
아니 그럼에도 해야지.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은 그걸 생각하고 있어요.
음.
말끝을 바꾸자. 그래서 제가 말끝을 하면 다 같이 바꾸자로 끝냅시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자, 말끝을 바꾸자!
바꾸자!